본자는 무제를 시작하고 나서 얼마 후 나는 무제의 피해량에 대한 개념을 이해했다. 그리고 생각했다. 어떻게 하면 더 강한 공격을 할 수 있을까? 나의 진전이 닿은 자는 이 깨달음을 통해서 더 높은 곳에 닿기를 바란다. 하수는 추가 피해를 늘리는 것이다. 혈천무공이 여기에 해당한다. 일단 계산된 피해량을 비율로 증가시키기 때문에 기본 피해량을 변화시키는 경우를 제외하면 변수가 없는 매우 안정적인 무공이다. 매우 안정적으로 피해량을 늘려주는 무공이지만 가장 하수로 꼽은 이유는 늘어나는 피해량이 딱 그 정도이기 때문이다. 기본 피해량은 내가 가진 공격력을 기반으로 계산한다. 하지만 혈천무공에는 공격력의 변화를 주는 어떤 요인도 포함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추가 피해량 증가라는 정해진 만큼만 강해지는 무공이다. 중수는 치명을 늘리는 것이다. 명왕무공과 용마무공이 여기에 해당한다. 치명무공도 혈천무공과 같이 기본 피해량을 변화시키지는 않는다. 다만 추가 피해를 늘리는 것보다 훨씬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무공이다. 치명이 터질 만큼 상대와 나의 치명 능력의 차이가 전제되어야 하는 무공이기 때문에 혈천무공보다 사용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다. 전제가 해결되지 못하면 치명이 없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 하지만 피해량을 2알도 넘기지 못하는 혈천무공에 비해서 치명무공은 15할을 훌쩍 넘는 아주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이것이 중수가 된 이유이다. 상수는 기본 피해량을 증가시키는 것이다. 파천무공과 제왕무공이 여기에 해당한다. 기본 피해량은 나의 공격 능력과 상대의 방어 능력의 차이에서 만들어지고 그 차이가 커질수록 급격히 큰 차이를 가지는 특성이 있다. 차이가 1000일 때의 공격력 1과 차이가 2000일 때의 공격력 1은 똑같은 공격력 1이지만 그 가치가 다른 것이 된다. 내가 확인한 최고의 차이는 68 이상이었다. 파천무공과 제왕무공은 상대의 방어력을 무시함으로써 차이를 더 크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 다만 기본 차이가 이미 있는 상태에서 그 차이를 조금 더 벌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본 차이가 충분하지 못하면 효과가 매우 미미하다. 그래서 아무 효과가 없는 무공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앞서 언급한 무공들에 비해서 사용이 더욱 어려운 이유이다.
피해량을 늘리는 방법에는 사실 다른 방법이 더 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남들보다 한 대라도 더 때리는 것이다. 남들이 한 대를 때릴 때 내가 두 대를 때린다면 피해량은 두 배가 된다. 같은 의미에서 더 여러 명을 때리는 방법도 있다. 똑같은 피해량이라도 세 명을 동시에 타격한다면 한 명일 때와 비교해서 세 배의 효과를 낼 수 있다. 앞서 언급한 방법들과 동시에 추구한다면 더욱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다. 진전이 닿은 자여, 나의 깨달음이 도움이 되었다면, 본자의 후손이 아직 존재한다면 시야 후원 등록으로 그에게 약간의 도움을 주지 않겠는가. 후원 코드는 raking71이고 라깅으로 검색을 하면 나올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도 좋다. 부디 장차 대성하여 더 큰 깨달음을 얻기를 바란다.